내년 삼월 치러지는 이십 대 대선의 여야 정당 후보들이 속속 확정되면서 대선 후보들의 종교관, 종교정책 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모두 불교계와 각별한 인연을 갖고 있는데요. BBS 뉴스 정치기획, 오늘은 먼저 이재명 후보와 불교를 짚어봅니다. 황민호 기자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총사로 찾아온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스님들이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합장하는 이재명 후보를 향해 스님들도 즐겁게 화답합니다. 국회 불자 의원들의 모임인 정각계 소속 의원들도 이 후보와 함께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찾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후보는 먼저 정청래 의원의 해인사 통행세 발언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우리, 우리 식구들 중에 하나가 또 과한 표현으로 불교계에 심려를 끼쳐드려서 우리 대표님도 뭐 사과 말씀드리긴 했는데 저도 대표할 자격이 있다면 정말 대신 사과드립니다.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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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이고.
이 후보는 또 불교 문화가 우리 문화의 뿌리인데 문화재 보호법에 의해 종교단체 중에서 유일하게 법률에 의한 재산권 제한을 받고 있다고 운을 뗐습니다. 법률적인 규제도 많이 받고 있어 다시 한번 죄송스럽게 생각한다며 각별히 잘 살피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불교계에서 넓게 이해해 주시고 필요한 제도나 법률 정비도 더불어민주당에서 신경 쓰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찰은 보통 본사 하나에 뭐 수십 점씩 문화재가 있는데 스님들이 사시기 때문에 사실은 국가의 그 부담이 덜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간접세를 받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건데 그걸 국회의원들도 잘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계셔요.
이재명 후보는 어린 시절 어머니를 따라 절에 다녔고 변호사 시절에는 개혁적인 성향의 스님들과 많은 일을 했다고 추억했습니다. 특히 구례 화엄사와 김천 청암사에서 고시 공부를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최근에는 조계종 종정 진제법원 대종사를 예방한 자리에서 큰 정치를 펼쳐나가라는 가르침도 받았습니다. 지난 칠월 입적한 태공당 월주 대종사의 빈소를 찾아서는 대종사의 가르침대로 세상을 깨끗하고 밝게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세상의 질서 속에서나마 공정하게, 공평하게.
나의 인생은 사찰에서 결정됐다고 밝힌 이재명 후보는 차별 없는 공정한 세상을 위해 스님과 불자들과 함께 손을 잡고 함께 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